아시죠 여러분? 제 캄포에 완전히 들어오셨으니까. 하, 이거는 절대 안 웁니다. 저 이미 한 열 번 울었습니다. 근데 너무 감사한 마음에 꼭 하고 싶은 말들을 까먹을까 봐 적어둔 거예요. 아, 아. <clears throat> 잘 들립니까? 네. 우리의 캄포에게. 오늘은 오월 오일 전국 투어 캄포 합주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이걸 읽고 있는 순간은 캄포의 끝에 서 있는 날이겠지요. 어, 저에게 캄포는 제가 음악을 선택했던 순간과 많은 사랑을 받게 됨으로부터 지금까지의 초심과도 같습니다. 진짜 많이 말했어요. 무척이나 아름답고 행복했습니다. 마치 제가 살고 있는 이 꿈속이 영원할 것 같다는 착각과 기대감과 함께 말이죠. 그 우리의 캄포, 그, 아, 네, 그냥 할게요. 우리의 캄포는 조금 모난 모습과 어리숙한 모습 속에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세요? 그게 참 우리들의 모습과 닮아 있죠. 어, 가끔, 아니 자주 그런 질문을 하고 삽니다. 우린 얼마나 더 행복할까? 그런 질문들 속에 바다에, 아, 다, 다시 할게요. 바다의 모래알처럼 제가 가끔 빛나기도 합니다. 마치 스스로 빛을 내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꿈 속엔 수많은 모순들이 존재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내가 가장 올바른 사람이라 생각할 겁니다. 분명히 그렇지 않은데 말이죠. 어, 우리가 서로 기대어 살아야 하는 분명한 이유인 거죠. 서로 모자람을 서로가 알고 감싸주며 서로 다름을 이해로서 인정해주고 바라봐주는 거죠. 인생 참 더럽게 웃기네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만들어둔 캄포에는 어느샌가 수많은 사람들이 사랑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여러분은 그걸 보고 있는 순간에 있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들의 따스한 눈빛들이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처럼요. 당신들은 우리의 캄포고 나의 이해르입니다. 함께 울고 웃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 꿈속에 당신들이 함께라서 어, 순간의 외로움도 이제는 빠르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제 꿈속에 자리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이 꿈속에서 너무 특별해졌습니다. 당신들의 캄포에 내 꿈이 자리하길 간절하게 바라봅니다.
자주 웃고 어, 스스로의 미운 모습도 자주 마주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행복이 아닐지언정 시간 지나 꽤나 인상적이었던 꿈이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을 마주했을 땐 당신들의 캄포는 더욱 예쁜 색으로 빛나고 있을 겁니다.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울어도 돼, 웃어도 돼. 그렇게 오그라드는 순간들은 어, 결국 울어도 금세 웃고 있는 스스로를 마주할 테니까요. 우리의 캄포는 과거라는 무의미할 것 같은 순간 속에서 영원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초심, 초심, 초심. 이토록 초심처럼 사랑하는 것 앞에 설레이는 마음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시작 속에 초심을 떠올릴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이 마음 오래 간직하며 살겠습니다. 저라는 사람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놈이라 이 모든 게 당연한 줄 모르고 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의 캄포에 오신 걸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빛을 보지 못한 사구로 시작해 어느덧 빛나고 있는 순간에 지호가 올림. 긴 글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말을 꼭 하고 싶었고요, 여러분. 마지막 곡으로 She Said 들려드리고.